필립스 폭스. 천팔백육십오 년 멜버른에서 태어난 그는 파리로 유학을 떠나 인상주의를 공부하며 자신만의 화풍을 완성했습니다. 그는 호주의 강렬한 햇살과 아름다운 풍경을 유럽 회화 기법으로 재해석한 선구자이며 호주의 인상주의 미술운동인 하이델베르크 화파를 이끌었습니다. 그의 작품의 특징은 따스한 햇살의 평화로운 순간들을 표현하며 나른한 오후의 몽상, 물놀이하는 아이들, 초록 양산 아래 드리워진 부드러운 그림자까지 빛과 색채를 자유자재로 사용하여 그림 안의 공기조차 온화한 햇빛으로 가득 찬 느낌을 선사합니다. 또한 파리와 런던에서 상당한 성공을 거두었고 호주인 최초로 금메달을 수상하기도 하였으며 교사로서 호주 미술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천구백십삼 년 호주로 돌아온 그는 약 칠십 점의 작품을 전시하였고 그로부터 이 년 뒤에 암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